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서버몬입니다. 리눅스 시스템에서 XRDP를 사용하여 원격 제어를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GUI 환경이 필요한 경우 XRDP 서버를 구성하여 리눅스 데스크톱 환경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IT 전문가와 시스템 관리자에게 유용한 솔루션입니다. 레드해트 기반 리눅스에서 XRDP 서버를 설치하려면 EPEL repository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기본 repository에서는 XRDP 패키지를 지원하지 않으므로 yum install epel release 명령어로 설치합니다. 이후 yum install xrdp로 XRDP를 설치하고 systemctl enable xrdp 및 systemctl restart xrdp로 서비스를 활성화하고 시작합니다. 운영체제 방화벽에서 원격 포트를 열어야 합니다. 포트 3389를 전송 제어 프로토콜로 추가하고 방화벽 설정을 다시 로드합니다. 이 과정은 원격 접속을 허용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다음으로 서버의 인터넷 프로토콜 주소를 확인하여 원격 데스크톱 연결을 설정합니다. 서버의 IP 주소를 확인하려면 ifconfig 명령을 사용합니다. 정확한 IP 주소는 원격 데스크톱 연결 설정에 필수적입니다. IP 주소를 입력하여 연결을 시도합니다. 윈도우에서 원격 데스크톱 앱을 실행하여 서버에 연결합니다. IP 주소와 사용자 정보를 입력하여 연결을 설정합니다. 연결이 성공하면 서버의 GUI 환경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서버의 루트 계정으로 로그인하여 XRDP 세션을 시작합니다. 로그인 인터페이스에서 세션, 사용자 이름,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성공적으로 로그인하면 리눅스 데스크톱 환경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제 리눅스 시스템에서 XRDP를 사용하여 원격 제어를 설정하는 방법을 이해했습니다. 이 과정은 GUI 환경을 통해 리눅스 시스템을 보다 쉽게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서버몬의 기술 지원을 통해 더욱 효율적인 시스템 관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버몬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기입된 주소에서 확인해 보세요.